하나님, 이 시간을 특별히 목포 알파 와이즈맨 클럽을 창립하신 지 50주년이 되는 이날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의 밤을 갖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감사하옵나이다.
지금부터 국제와이즈멘 한국지역 남부지구 서해 중지방 목포 알파클럽 차타 50 시작하겠습니다.
국제와이즈멘 클럽의 목적과 강령. 목적. 와이즈멘 클럽 국제연맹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따라 모든 신앙인들이 서로 존경하고 사랑함으로써 함께 일하는 범세계적인 우호 봉사단체이며 YMCA를 공동으로 성실껏 도우며 적극적인 봉사활동을 통하여 지도력을 개발 육성 제공함으로써.
우리 클럽이 지금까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동안 우리 클럽을 거쳐가신 여러 선배 와이즈맨께서 와이즈맨에 대한 열정과 참여로 클럽을 위해 희생하시고 봉사해 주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와이즈멘 활동을 하면서 느낀 것은 와이즈맨이라는 그 이름이 YMCA에서 나온 거고 YMCA가 결국 하나님 사업을 하는 그런 단체라는 것. 어떤 의미에서는 기독교가 그 모체가 되어 있다는 그 사실입니다.
이런 분들이 우리 와이즈맨의 큰 기둥이 되어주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는 50년에 만족하지 말고 앞으로 100년 대계를 세워서 큰 우리가 계획을 세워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50년을 지내면서 앞으로 100년을 바라보는 면서 더 큰 꿈을 꾸시고 비전을 품고 발전하는 범세계적인 그런 봉사단체로 발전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과거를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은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50년 나이에 이제 걸맞고 힘있고 알찬 결실을 거두는 알파클럽의 활동을 기대하면서 발간사를 가름합니다.